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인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40절 말씀을 한 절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말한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6월 7일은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같이 합니다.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이 귀한 새벽에 새 힘 주셔서 주의 성전으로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저희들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새 힘을 허락하셔서 아버지 저희들 육신의 아버지 아픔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멀리하지 아니하도록 늘 주님께서 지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주의 말씀을 대하고 또 전하고 듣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그 사랑 가운데 저희들이 살아감을 이 시간 고백하며 감사 넘치는 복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감사의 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환학생으로 먼 타국에 가는 경민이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안전하게 지켜 보호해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함과 건강도 지켜주옵소서. 만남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최경민 귀한 아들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아들 기억하시고 아버지께서 귀한 아들을 아름답고 복되게 사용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아버지 큰 도움이 되는 귀한 아들로 우뚝 세워주시고 아버지 새벽마다 기도하는 우리 권사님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기뻐하는 귀한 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최영석 유경화 집사님 1000번 예물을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집사님 가정 기억하시고 아버지 믿음의 명문 가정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주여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늘 주님께서 그 가정을 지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주의 말씀과 또 주의 말씀을 들고 아버지 세상 나갈 때 힘과 능력 허락해 주시옵시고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한테 계속해서 지금 요한복음 18장 28절에 40절 말씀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하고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지, 그리고 유대의 지도자 최고의 지도자 안나스와 또 대제사장 가야바와 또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왜 이렇게 고난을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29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제 빌라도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와가지고 안나스와 또 가야바가 예수를 잡아다가 이제 로마 총독인 빌라도 앞에 넘겨서 자기들의 그런 권한이 없는, 사람을 죽일 수 없는 그런 권한을 이제 빌라도에게 넘겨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31절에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이렇게 빌라도가 왜 나한테 넘기느냐, 너희들이 유대인이니까 너희들끼리 해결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사실에 따르게 되면은 빌라도는 애초에 예수님을 재판할 의지가 없었던 것을 알 수가 있죠. 빌라도는 로마의 총독이지만 자기와 전혀 관계없이 자기들끼리 싸우고 자기들끼리 예수님을 고발하는 그 예수님을 데리고 와가지고 지금 빌라도인 자기에게 이것을 모든 것을 떠넘깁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하는 얘기 뭡니까? 우리에게 그를 죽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참 이게 묘한 말이죠. 아무튼 이런 말씀 속에서 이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 죄도 발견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석방하려고 하지요. 그러기에 보면 38절과 39절 말씀 보시게 되면 빌라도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예수님을 잡아다가 빌라도 앞에 넘겨준 그런 안나스와 가야바 유대인들이 지금 예수님을 끌고 왔는데 빌라도가 신문을 해보니까 아무 죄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유월절이면 좀 죄인 중에 한 사람을 풀어주는 그런 거가 있는데 그때 내가 지금 너희들이 얘기하는 그 유대인의 왕을 풀어주면 어떨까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유대인들은 그에게 재판하고 처형하라, 이렇게 죽이라, 이렇게 압력을 넣고 있습니다. 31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유대인들은 빌라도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이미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예 재판을 어떻게 하는지도 다 답을 정해놓고 우리는 그를 죽일 권한이 없다. 우리가 죽이고 싶지만 우리에는 그런 권한이 없다라고 하면서 모든 문제를 다 빌라도 총독에게 밀어붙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록 빌라도는 예수님에게서 아무 죄도 발견할 수 없었지만은 유대인들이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나중에 민란이나 이런 것들이 일어날 그런 확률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처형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현실이었습니다. 그는 양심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귀는 있었지만은 양심의 명령에 따라서 그가 용기는 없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 유대는 로마라는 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었고 또 따라서 유대인의 왕은 로마 황제가 임명하는 사람이 유대인의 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스스로 나는 유대인의 왕이다 라고 했을 때에 그것은 로마 황제에 대한 그런 도전이고 그리고 로마 황제가 용납할 수 없는 아주 큰 중죄고 뿐만 아니라 사형에 처할 수밖에 없는 마땅한 죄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하여금 그 말을 듣기 위해서 계속 질문합니다. 네가 정말 유대인의 왕이냐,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계속 물어보게 되죠. 그러자 이 35절에 네가 진짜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에 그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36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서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나라에 지금 이스라엘 나라에 내가 왕으로 온 것이 아니다. 이 세상의 인간적인 왕으로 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두 번이나 36절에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빌라도가 이 이야기를 듣고 로마로부터 파송받은 그런 왕이 이 나라를 다스리는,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왕이 아니고 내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말하는 그 나라는 이 나라에 속한 그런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37절에 자기에게 속 시원한 답을 받지 못했던 그런 빌라도는 다시 물어봅니다. 그러면 내가 왕이냐? 다시 물어보지요. 왕이라는 이 말인지 아니라는 말인지를 분명히 하라는 그런 요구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다시 대답을 합니다. 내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 말하는 그 왕은 이 세상 너희가 얘기하는 세상을 다스리는 이 사람들을 다스리는 그런 왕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나라, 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빌라도가 예수님에 대해서 또 유대인들이 왜 이렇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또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꼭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왜 십자가를 꼭 지셔야만 하는 것인가, 그냥 더 오래 사시면서 계속해서 더 복음을 증거하시지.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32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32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 무슨 말씀인가 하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죄를 짊어지고 가는 그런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나라의 왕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이지 결코 사람을 다스리는 그런 왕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세상 사람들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모든 백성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권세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세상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세상에 속한 왕이 아니시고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함께 우리와 함께 영원한 나라에 함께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해서 깊이 묵상을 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그런 백성이지만은 또 하나의 다른 소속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 나라의 소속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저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처럼 우리가 이 땅에 살기는 살지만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는 또 하나의 그런 나라의 국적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런 복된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